안녕하세요. 아이조아, 눈좋아, 비앤빛 강남 밝은 세상안과 나건후 원장입니다. 우리나라의 근시 유병률은 정말로 높은데요. 우리나라 국민 10명 중 무려 9명이 근시이고 이 수치는 15세에서 34세 이하의 청소년과 청년층에서는 더욱 증가해서 거의 95% 이상의 사람들이 근시에 이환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이렇게 젊은 층에서는 근시가 심한 고도근시의 비율이 높고 그로 인해 합병증이 발생하는 경우도 드물지 않게 있다고 합니다. 근시는 굉장히 여러 가지 요인으로 발생하기 때문에 근시의 발생을 완전히 막지는 못하지만 적절한 생활습관의 교정과 또 치료 방법을 통해서 근시의 진행을 다소 늦출 수는 있습니다. 오늘은 근시의 진행을 억제시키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근시는 쉽게 말해서 안구의 길이가 상대적으로 긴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안구의 길이가 상대적으로 길다 보니까 망막에 초점이 맺히지 못하고 망막 앞쪽으로 초점이 맞추게 되어서 사물이 흐리게 보이는 현상이 바로 근시인데요. 안구의 성장은 유아, 어린이, 청소년기를 거쳐 성인이 될 때까지 이루어지기 때문에 나이가 어릴수록 이러한 근시 진행에 대해서 더 관심을 가져야겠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첫 번째 생활 습관은 바로 적절한 야외 활동을 하는 것입니다. 근시 진행과 야외 활동은 생각보다 굉장히 높은 관련성을 보이는데요. 야외 활동을 하면서 적절한 햇빛, 선라이트에 노출이 되게 되면은 안구 내 도파민이라고 하는 물질의 농도가 높아지게 됩니다. 이 도파민이라는 물질은 안구의 성장, 즉 안축장이 길어지는 것을 억제하고 따라서 근시 진행을 막게 되는 것이고요. 연구마다 차이는 물론 있지만 야외 활동이 많을수록, 야외 활동을 많이 하실수록 근시 진행이 더 많이 억제되는 것으로 나타났고 적어도 40분 이상, 매일 40분 이상의 야외 활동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두 번째 생활 습관은요. 과도한 근거리 작업, 그리고 과도한 실내 작업을 줄이는 것입니다. 핸드폰이나 책을 너무 가까이에서 보다 보면은 망막에 초점이 맺히지 못하고 망막의 뒤쪽으로 초점이 맺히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안구가 길어지는 방향으로 자극이 발생하게 되고요. 따라서 근시를 진행시키는 강력한 자극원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좀 먼 거리에서 작업이 이루어지는 TV 시청이나 혹은 컴퓨터 작업 같은 경우는 근시를 진행시킬까요? 네, 아쉽게도 이러한 컴퓨터 작업이나 TV 시청을 오래 해도 근시가 진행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이유는 이 실내에서 느끼는 이 빛은 야외에서 느끼는 햇빛과는 다르게 다소 조도가 당연히 약하겠고요. 또 햇빛에 비해서 파장이 다소 길기 때문에 비슷한 기전으로 망막 뒤쪽에 초점이 맺히려고 하다 보니까 안구가 길어지고 따라서 근시가 진행하는 방향으로 자극이 이루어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요, 사물을 가까이서 볼수록 또 사물을 오랫동안 볼수록 근시가 많이 진행하기 때문에 특히 성장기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휴대폰 같은 근거리 작업을 특히 어두운 환경에서 장시간 한다, 이런 생활 습관은 눈을 나빠지게 하는 지름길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불필요한 근거리 작업은 줄이시고 가급적 실내 조도를 밝게 하실 걸 권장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근시의 진행을 억제하는 드림렌즈나 아트로핀 안약과 같은 치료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주변에 드림렌즈 하는 아이들 아마 많이 있을 텐데요. 드림렌즈는 밤에 렌즈를 착용하고 잠을 자는 동안 시력 교정이 이루어지고 아침에 렌즈를 빼게 됩니다. 밤에 자는 동안 드림렌즈가 이 각막을 적절하게 눌러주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라식라섹한 것과 같은 그 각막의 변형 효과를 나타내고 따라서 하루 정도는 안경 없이 지낼 수 있는 것이고요. 그런데 일반적인 안경이나 일반적인 컨택트 렌즈와 다르게 드림렌즈는 이렇게 근시를 교정하는 효과뿐만 아니라 근시의 진행을 억제하는 그런 효과도 나타나게 됩니다. 그 이유는 제가 앞에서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안축장이 길어지는 것을 억제하는 기전으로 근시의 진행을 막게 됩니다. 그리고 드림렌즈보다는 조금 더 나중에 나온 치료인데요. 바로 아트로핀 안약을 요즘에 또 많이들 하고 있습니다. 이 아트로핀 안약은 근시 진행을 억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 중에 가장 강력하게 근시의 진행을 억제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이 아트로핀 안약은 드림렌즈처럼 안경을 벗고 생활할 수는 없고요. 안경을 낀 채로 근시 진행이 억제되는 그런 효과를 보이는 것이고, 또한 아트로핀을 점안하면은 동공이 커지기 때문에 이제 근거리 작업이 좀 어려워서 어떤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좀 눈이 부시다고 하거나 혹은 이게 공부나 책을 읽을 때 좀 방해가 된다 하는 그런 어려움을 호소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따라서 아트로핀 치료를 앞두고 계시거나 이미 시작하셨다면 이러한 부작용들은 발생하고 있지 않는지 더욱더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근시 진행을 억제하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이렇게 간단한 생활 습관의 교정만으로 근시 진행을 억제할 수 있고 또 드림렌즈와 아트로핀 안약과 같은 좋은 치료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근시에서 고도근시로 진행하지 않도록 각별한 주의와 관심이 필요하겠습니다. 아이조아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